안녕하세요. 서지찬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기타를 좀 가지고 psr sx 900을 이제 사용하는 것들 Chord looper에 대해서 오늘 기타하고 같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제 버스킹 나가거나 이렇게 할 때, 또 야외 노방 찬양하고 할 때 쓰는 이제, 네, 오랜만에 참 기타를 만져보는데요. 원래 제가 기타 하던 사람이니까 <laughs> 예, 이렇게 오늘 이 곡이 그 생각이 나는데 그 강승모가 불렀던 노래 무정블루스라는 노래 있죠. 그 노래를 가지고 예, Chord looper 사용법을 잠깐 얘기해 드릴게요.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신 분은 뭐 많이 알고 계시지만, 이렇게 우리가 양손이나 뭐 다른 악기가 있을 때 이렇게 같이 좀 연주해 보고 이렇게 할 때 잘 양손이 잘 안 될 때 왼손에 그냥 자동 반주만 해놓고 오른손 연습해도 되고, 그런 방법들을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면 Chord record stop이라고 있죠, 그죠? 코드 여기 보면 looper요. 얘가 이제 시퀀스하고 그런 종류의 비슷한 거예요. 녹음해서 이제 하면 Chord looper 여기 들어가서 이제 또 import, export 이렇게 하는 방법도, 세이브하는 방법도 이제 여기 여러 가지 이제 집어넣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 보면 Korg에 보면 또 PA700에도 보면 거기 시퀀스가 있어요. 여기 코드 이게 looper가 비슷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이거는 양손이 잘 안 되시는 분들 도르트 할 때, 예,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키에서 이렇게 코드 바뀌면서 멜로디 잘 안 되면 그냥 왼손에 녹음시켜 놓고 오른손만 계속 연습하고 또 왼손도 또 다시 연습하고 이렇게 하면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오늘 이제 기타 또 갖고 계시는 분들은 또 여기서 녹음하면서 사용해도 되잖아요. 그죠? 미디에 또 녹음해서 오디오로 녹음 또 하는 거, 이 방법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마이크 이제 세팅해 가지고 보컬 노래도 집어넣고, 그래서 MR도 만들고, 예, USB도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고, 그 이 악기 참 좋은 그런 장점들이 많죠. 조금 이제 처음 쓰시는 분들 어려움 있어요. 왜 그러냐면 register bank 때문에 registration memory하고 여기 메모리 카드를 잘못 눌리면 이렇게 떠갖고, 지금 제가는 뭐 설정을 해놨지만 다 이렇게 꺼놓고 사용하고 하는 이런 방법들이 조금씩 까다로운 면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뭐 이렇게 register bank에 이렇게 두 개 꾹 눌려서 잘못 눌리면 얘가 이제 save 해 놓으면, 저는 save 했기 때문에 안 움직이지만 이렇게 움직이면 다른 또 메모리 했던 것들이 나오고 막 이렇게 해서 엇갈린다는 그 얘기들을 많이 해요. 근데 그건 나중에 이제 여기 설정하고 Register Bank에 보면 메모리 따로 하는 edit 편집이 다 있습니다. 여기 집어넣어서 얘를 등록해 놓으면 되는 것이고요. 예, 그건 뭐 나중에 말씀 한번 드리고요. 오늘 그러면 예, Chord Looper에 대해서 이제 레코드 시작을 하면 얘를 눌리면 여기 Sing Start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할 때 한 마디나 두 마디는 그냥 공마디로 해야지, 그죠? 지나간 마디로 하면서 노래가 시작돼야 되겠죠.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그 강승호 불렀던 무정블루스 이제 slow rock으로 했는데 지금 템포가 조금 더 늦출까? 늦춰야 되겠네. 이렇게 예. 68 조금 늦은 것 같기도 하고 60 하나인데. 자, 그러면요 이렇게 얘를 눌리면 여기 Sing Start에 불이 들어옵니다. 예. 이제 시작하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 그러니까 한 소절을 뺄게요. 그럼 얘가 여기서 이제 녹음이 끝나니까 이쪽으로 불이 오죠, 그죠? 그러면 얘를 이제 starting 이렇게 하고 여기 Sing Start 하면 돼요. 아까 했던 곡들이 이제 여기에 나옵니다. 한 소절 제가 제외했죠. 그럼 여기에 구분이 들어가시니까 이게 지금 스타트 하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얘 곡이요. 그러니까 기타로 한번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 또 여러분들 집에 기타 있거나 뭐 다른 악기 있으면 이렇게 해놓고 저는 이렇게 편곡하고 뭐 곡 좀 만들 때 기타는 오랜만에 잡았지만 다른 이렇게 미디하고 이렇게 사용할 때가 있어요. 오디오하고요. 예, 보세요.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에 또 뭐 연주하실 거 있으면 이렇게 연주하시고, 양손이 좀 안 되시는 분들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뭐 넘어갈 때 잘 안 되고 하면 이렇게 녹음 왼손 정확하게 오토 반주 Chord Looper에 집어넣어 놓고 이렇게 연주 자꾸 반복해서 하면 어느 날 이제 또 이렇게 왼손을 너무 안 해도 안 되죠, 그죠? 근데 이제 왼손을 그렇게 넘어갈 때 오른손하고 타이밍이 안 되니까 예, 그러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렇게 얘기 드리는 거고요. 또 보면 여기에 이제 지금 이 곡을 이제 한마디 이렇게 딱 하고 여기에서 지금 얘 지금 시작하라고 그러죠, 그죠? 불이 깜빡깜빡 할 때 보세요.
이렇게 해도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또 함께 해보면 좋겠다 해서 오늘 한번 연주를 해봤는데요. 또 여기에 제가 이제 뭐 생각하려고 해도 깜빡 까먹은 게 있었는데, 저기 있죠. 리듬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또 이렇게 편집하는데 preset에 있는 얘 있죠, 그죠? 얘 리듬을 가지고 제가 그러니까 ACC, accompaniment 반주를 싹 뽑아내오는 것들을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재밌더라고요. 그것도. 근데 오늘 이제 제가 이렇게 기타를 뭐 원래 제가 기타 하던 사람이었으니까 이제 오랜만에 기타를 만져보는데요. 예, 이렇게 뭐 하모니카 갖고 계신 분은 또 하모니카로 또 여러 가지 이제 악기들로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뭐 이렇게 쓰는 것보다 그냥 바로 쓰는 게 더 편하니까, 예, 이렇게 하시던 분들은 이제 예를 들어서 얘를 연주하고 근데 지금 오른손만 이제 사용할 때 되면 이렇게 해놓고 바로죠, 그죠? 한 소절을 곡마디 하세요, 항상.
이렇게 가지고 놀면 재밌어요. 미디에 녹음해가지고 예, 다시 오디오로 녹음하면서 또 편곡하는 그런 재미들. 또 뭐 보컬 하시려면 여기 저는 뭐 마이크 꽂아 사용은 안 해봤는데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그렇게 또 하셔도 되고. 예, Chord looper가 여기에 이제 녹음이 다 되고 저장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리고 오늘 잠깐 이제 다음에 영상 올려드릴 텐데 이번에 한번 영상 찍고 굉장히 못 올렸어요. 예, 늦게 식사를 했더니 지금 조금 호흡이 조금 가쁜데 얘 리듬을 preset되어 있는 건 좀 전에 얘기 드렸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뭐 여기 엔터테이너 있는가? 연예인이 여기 있네요. 예, 팝 락. 예를 들면 이런 리듬을 예, 얘를요 제가 편집하고 만들어 놓은 것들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예, 얘가 이제 얘는 아니지. 얘는 아니고 제가 이제 이걸 하나 펜을 하나 갖고 왔는데 preset에 내장된 거 얘 리듬도 있죠, 그죠? 여기 보니까 이제 예, 얘 리듬을 가지고 제가 이제 해놓은 것들이 있어요. 아유, 제가 자꾸 자꾸 가냐. 오늘 좀 컨디션이 <laughs> 어딨네요. 제가 어디 new folder 리듬을 해놨죠. 예, 금방 그 리듬을 가지고 이렇게 바꿨어요. 예, 필링도 들어보면요, 얘가 이제 어떤 스타일이나 하면요, 자꾸 왜 이렇게 가지 오늘? Preset 걸 제가 이제 불러갖고 했던 거 지금 QM이라고 지금 제가 여기 있는 걸 복사해서 폴더 만들어서 들어온 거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돼서 지금 얘들 데시벨을 최대한으로 이렇게 야마하에서 잘 만들었죠. 시스템이 들어가면 소리 굉장히 좋다고요, 얘들 거도요. 그러니까 보면 스타일에 이렇게 데시벨을 낮춰놨는데 올리면 소리가 좋아요, 얘도. 또. 자, 필링도 들어보세요.
예. 똑같죠? 얘 거를 예, 안 들어보시고 얘가 지금 이제 들어와 있는 곳에 제가 지금 마음이 좀 급하네요. 예, 이렇게 이제 우리 예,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또 여기 거는 또 예, filling을 다른 방법으로 해놓고 얘는 이제 그대로 복사를 해오는데 얘가 이제 신기한 것들이 재미있는 것들이 많아요. 저는 이제 앞에다가 여기 해놨죠. 스타일 컨트롤을. 얘가 이제 basic에서 얘 자리로 들어와서 이제 accompaniment 반주를 여기서 이제 카피에 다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카피해서 다 들어와서 지금 얘들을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에게 맞는 리듬 스타일로 이제 퍼커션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다 바꿨죠. 리듬을 다 바꿔갖고, 예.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이제 얘는 또 이렇게, 근데 얘는 또 다른 식으로 filling을 제가 이렇게 다음 영상 때 만드는 것들 이렇게 또 다 찍어 올려 드릴게요. 예. 좋은 밤 되세요.